OCI입니다. 인성을 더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팀장이든 뭐 회장이든 그런 것들을 안 했어도 지나치게 솔직한 경험들을 쓰시면 안 됩니다. 야, 너도 취업할 수 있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장 잘생긴 취업 전문가 취업의 신 박정우입니다. 오늘 취업 정보통 뭐냐? 바로 OCI입니다. OCI. 정말 많은 직무들을 뽑고 있습니다. 마감 기간은 시월 일일 월요일까지입니다. 시간은 아직 충분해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취업 정보통 이제부터 집중적으로 정독, 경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 이 회사의 항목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자기소개서 작성팁 첫 번째, 일 번 항목, 스스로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어, 이를 달성하기 위해 행동의 변화를 추구하여 새로운 기회를 포착한 본인의 경험과 이를 통해 배운 점을 기술하시오. 자, 일 번 항목을 공략할 때는 이 회사의 인지사항 중에서 아래 인지사항으로 컨셉을 잡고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자기소개서 소스는 학교 내 프로젝트나 대회 등 경쟁 속에서 성과를 냈던 사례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얼마 전에 취업의 신 박정호 대표가 미래 일자리 공모전에서 은상을 수상했던 그런 경험들처럼 말이죠.
와우.
뭐 대놓고 자랑. 자, 그렇기 때문에 음, 잠재적인 기회를 찾아내기 위해 관심을 보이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면 신속히 결단을 해서 경쟁력을 확보했던 그런 경험들, 이런 것들을 쓰시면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취업 팁. 삼 번 항목은, 삼 번 항목은 내 인생 최고의 선택과 최악의 선택은 무엇이었는가? 그러한 선택했던, 선택을 했던 이유와 함께 각각 기술하시오. 이 항목이 있는데, 이 삼 번 항목은 공식적인 업무와 환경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적지 않아도 됩니다. 뭔가 공식적인 어, 그럴듯한 경험들 속에서 소스를 뽑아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활에서 겪었을 법한 에피소드를 적어도 됩니다. 실수나 잘못들이요. 자, 그래서 대부분 아르바이트 경험들이나 학창시절 경험들을 쓸 것인데, 삼 번 항목은 인생이라는 인생, 인생이라는 주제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 비공식적인 경험을 써야지 내용도 신선하고 기업에서 가산점을 줄 것입니다.
대신 최악의 선택은 정말 솔직하게 적는 것이 아니라 면접에서 불리하게 들을 만한 내용들을 없는 그런 내용들을 적어야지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남자친구를 잘못 만나가지고 스토커를 만났다, 이런 내용도 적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나는 항상 인기가 많아서 동시에 두 명의 여자친구를 사귀었다, 이런 내용 안 됩니다. 여자친구가 아니더라도 나는 항상 주변에 이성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요일마다 이성 친구들과 데이트를 했다. 안 됩니다. 이거는 좀, 어, 정말 극단적인 예인데 어쨌든 지나치게 솔직한 경험들을 쓰시면 안 됩니다. 삼 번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번 팁. 삼 번 팁은 말이죠. 음, 사 번 항목을 공략할 때는 본인이 속했던 집단 또는 조직원에서, 조직에서 구성원들과 협동심을 발휘해서 우수한 결과를 얻었던 경험을 쓰시오 라는 항목이 있어요. 자, 사 번 항목 공략할 때는, 어, 조직원들이 협동하면서 우수한 결과를 얻었던 경험보다는 우수하지 않았던, 실패했던 경험들을 적으시는 게 주요 포인트입니다. 그리, 그리고 치명적이지 않은 경험선에서 실패했던 경험들을 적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본인의 역량이나 인성을 어필하기 위해서 본인 피알 차원에서, 어, 잘났던 내용, 어, 잘했던 내용들을, 어, 적는 게 되게 많은데, 그게 아니라 역발상으로 다양한 문화와 사고방식에 대해서 이해하고 공감했던 경험들을 적으시면 됩니다. 본인이 뭔가, 어, 리더십을 발휘하거나 부각되진 않았더라도 다양한 문화와, 어, 조직원들의 사고방식이나 가치관들을 절충했던 사례들을, 음, 뭐 팀장이든 뭐 회장이든 그런 것들을 안 했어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OCI 같은 경우는 이번 채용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 요즘에 대기업들이 이제 그 실무 인재 채용을 뽑고 있지만은 OCI 같은 경우는 역량도 중요하지만은 실무 인재도 중요하지만은 인성, 본인의, 어, 인성을 더 중요하게 보, 어, 보기 때문에, 어, 이 점을 참고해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참고로 여러분들 제 얼굴 영상에 나오는 것들은 분명히 어, 실제보다 잘 안 나올 겁니다. 제가 초반 부분에 말씀드렸죠. 가장 잘생긴 취업 전문가라고. 그런데 영상이나 사진에서는 개떡같이 나와요. 그래서 실제 얼마나 잘생긴, 잘생겼는지 보고 싶다. 그럼 재능기부 잡콘서트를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런 유용한 취업 정보통을 듣고 싶다. 그러면은 유튜브 블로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홍보 거의 없고 실제 사이트를 해서 이게 그냥 많이 하는.
<laughs>